자, 뻣뻣한 거북목. 어머, 제가 나와 있네요.
진짜 거북이네.
아, 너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주아 씨, 어머, 이게 나 등에 껍질이 있었구나.
목이 어디까지 늘어 있는 거예요? <laughs>
어.
예, 이게 왜냐면 자꾸 업무에 막 집중하고 시간 없다 보니까 이게 늘어난 채로 일은 하는데 적당한 운동을 못 해주고 있으니까 제가 머리가 많이 아파요.
음. 네. 그러니까요. 사실 예.
늘 아침에 머리가 아파.
우리 몸에서 목은 사실 거의 한 뼘? 한 뼘도 안 되잖아요. 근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저는 목이 상대적으로 이재성 아나운서보다 짧아갖고 티가 덜 나는데 이재성 아나운서가 저보다 목이 길잖아요.
그러니까요.
약간 시청자분들에게 이해를 해주려면 딱 요런 상태인 거예요.
오.
재성 씨도 약간 있어요. 통증 없음 이거 바꿔야 되는데 통증 있으면.
제가 평소에 이러진 않잖아요.
<laughs> 그렇긴 하지만 예, 조심은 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딱 하고 다니죠.
네.
예.
아, 현대인은 열 명 중에 네 명 정도가 만성 목 통증이 있다라고 보고도 돼 있고 그것 때문에 많이 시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셔서 그렇지 목은 사실 저렇게 짧고 작은 관절처럼 보이지만 앞, 뒤, 옆으로 아주 미세한 근육들로 감싸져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 근막학자들에 의하면 이 근육들이 신경세포를 또 굉장히 많이 아, 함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요.
신경. 예.
아까 우리 박주환 아나운서 선생님이 이 거북목 <laughs> 자세를 이렇게 아, 저한테 시범을 보여주셨는데 이걸 계속 하고 있게 되면 이걸 쳐다봐야 되니까 목 뒤쪽으로는 경직되고요.
네.
그리고 계속해서 긴장감이 그쪽에 유지됩니다. 자, 그러면서 또 앞쪽은 구부러져 있는 상태로 계속 가니까 목이 계속 약해지는 거죠.
음.
문제는 뭐냐면 앞뒤가 다 기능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이미지에 나가는 것처럼 저렇게 경추의 정렬이 이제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어.
커브가 있어야 되는데 섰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어, 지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몸의 하중을 받아야 되는 목이 이제 어깨나 또는 이 하중이 또 머리까지도 올라가니까 목 통증뿐만이 아니라 어깨 통증 또 두통까지도 생긴다고 이렇게 보고가 돼 있습니다.
아.
<gasps> 아니, 제가 요즘 만성통, 이 두통이 있어가지고 이게 도대체 왜 그런가 이러고 그냥 진통제 먹고 참았었는데 거북목이랑 뭔가 연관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요즘 스마트폰 많이들 보시잖아요.
오.
근데 이게 목 디스크가 계속 진행되다 보면, 그러니까 이게 거북목이 심해지다 보면 목 디스크로 진행되진 않을까 하는 걱정도 생기거든요.
음.
그게 이제 거북목이랑 직접적으로 관계가 된다기보다는요. 거북목은 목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나간 게 거북목이라고 치면은 거북목보다 일자목이 좀 더 문제가 됩니다.
네.
이게 뭐냐면 보통 우리 목의 척추, 목에 이제 이 커브가 이렇게 있어야지 그 위에 머리가 있으면은 머리의 이 압력이 이 목의 커브에서 흡수가 돼야 되거든요. 이 머리가 보통 무게가 한 볼링공 무게 정도 돼요. 상당히 무겁습니다.
어, 무겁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에 있는 경추에서 이런 식으로 스프링처럼 자기 이거, 이거 이, 이 머리의 무게를 흡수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일자목, 이 커브가 없어지게 되면은 그게 흡수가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이 위에 있는 무게가 다 그대로 밑으로 쿵쿵쿵쿵 내려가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저 지금 있는 척추 사이사이에 있는 추간판이 점점 납작해지겠죠.
점점 점점 찌그러지고요.
네.
점점 점점 찌그러지다 보면 뒤로 펑 하고 터져나가게 되면 그게 바로 디스크가 되는 거예요. 일단 디스크가 되게 되면은 이 디스크가 팔로 가는 신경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팔 쪽이 막 저리고 힘이 빠지게 되고요. 정말 크게 나와가지고 목에 있는 큰 신경을 누르게 되면 아예 사지마비가 되는 그런 아주 무서운 결과가 될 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런 경추에 있는 커브를 잘 보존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네, 어, 내 커브는 소중하니까요.
네.
네. 일단 이제 거북주화를 좀 벗어나야 할 것 같은데 홍 교수님 저희 한번 점검 좀 해주시고 좀 개선할 수 있는 스트레칭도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우리 한번 같이 해보죠.
우리 이혜원 아나운서도 목이 길어서 예, 같이 좀 저랑
네. 거북목이라서 예.
네.
점검을 받아볼게요.
네.
저희 어휴, 충격적인데요. 목 관리 잘해야겠네요. 네.
네, 자 먼저 목의 뒤쪽에 있는 근육들, 앞쪽에 있는 근육들의 경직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네. 네.
그대로 턱 들어서 하늘 보기. 그래서 저를 먼저 보시면 그대로 턱을 들어서 하늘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예, 한번 해보실까요?
네. 해요.
예, 자 이렇게 됐고요.
오, 잘한다.
또 예, 보통 예, 근데 이 동작을 하게 될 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턱이 완전히 하늘을 보면서 일직선으로 서야 되는데요.
이 정도면 되는 건가요? 네. 아, 더하면 아파요, 선생님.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이거 해보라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눈만, 예, 눈만 이렇게 가는데 이제 턱이 못 움직이게 되는 거죠.
아, 눈만. 예.
예, 그래서 일단 예, 그래서 이게 원래는 쭉 뻗어서 오늘 시청자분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프지 않을 때까지는 해야 되는 거죠. 예. 아, 네. 음.
두 번째는 목을 그대로 구십 도 옆으로 돌려보고요. 또 구십 도 옆으로 돌려보는 겁니다.
구십 도.
예, 정상적이라고 그러면 이 동작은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잘 안- 여기 아파 여기까지밖에 안 돼.
예. 자, 그럼 이쪽으로 갈 때 뭔가 반대쪽에 이렇게 아프고 통증이 있다면 거기가 이제 경직돼 있는 거죠.
아파요. 네. 네. 아, 여기가 너무 아프네요.
하나 더 한번 해볼까요?
예.
아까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요. 인사하듯이 안녕하세요 해서 턱이 쇄골까지 떨어지게.
헉, 다요, 그게?
예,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
네.
예, 그렇게 될 때 이것도 아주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 동작인데, 예, 뭔가 거기에 이제 뻣뻣하게 되면 예, 그것이 목의 경직도가 지금 위험한 수준까지
아, 이쪽은 아파서 잘 안 되는데요. 안 닿네요. 예. 음. 아.
음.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은 사실 평가도 되는 거지만 일하시다가 한 번 한 번씩 해보시면 스트레칭도 되는데요.
아.
어허.
오늘 이런 목의 경직도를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좋은 스트레칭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첫 번째는 엄지척 운동입니다.
엄지,
네.
네, 이번에는 이 엄지를요, 데리고 이렇게 턱에다가 대고요.
엄지척.
턱을 살짝 밀어주는데 이 턱은 그냥 밀리지 말고 사실 내가 미는 만큼 버텨주시길 바랍니다. 오
아.
아.
초 동안 한번 해보실게요. 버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이쪽 근육을 쓰는 건데요.
네.
이렇게 딱 힘을 주고 나면 목의 경직도가 풀려서 아까 했던 거를 살짝 또 해보면 훨씬 좀 편하게
어, 네. 어, 그러네요.
오, 조금 편해졌어요.
됩니다.
오, 네.
예. 그래서 요거를 오 초 동안 하시고 한번 목을 쭉 들어보시고요.
교수님, 근데 제가 지금 해보면서 느낀 게 약간 거북목이니까 이렇게 뺀 상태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예.
이건 아닌 거죠. 목을 좀 편하게 하고.
아닙니다. 아주 좋은 거 지적해 주셨는데, 예.
저는 계속 이러고 있었더니 뭔가 더, 예.
예, 박종환 아나운서가 하신 대로 아까 제가 했던 약간 등을 펴서 바른 자세로, 예, 거기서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겁니다.
네. 아, 등을 펴서. 그럼 일단 아까 아, 상쾌한 하루 폈고, 그다음에 당신이 최고야 해서 이렇게, 이렇게.
네. 예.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죠.
오, 아까보다 목이 더 뒤로 스트레칭이 돼요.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어, 예, 훨씬 더
어, 돼요?
예.
어.
편해 보입니다.
오,
그렇죠.
점점 사람이
좀 나왔어.
<laughs>
돼가고 있어요, 거북이에서.
어머, 저기. 예, 아까 뭐 안 보였던 게 지금 보이는데 천장에서요?
예. 네.
어, 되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스트레칭은 자라목 운동입니다.
네. 자라목 운동.
예, 자라처럼 그대로 목을 뺐다가 다시 집으로 들어갔다가 뺐다가 들어갔다가 약간 웃기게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목 근육을 늘리고 이렇게 단축하는 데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네. <laughs> 아. 저 이재성 아나운서 너무 잘하는데요. <laughs> 교수님 뒤로. 아, 예.
예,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교수님 다시 한 번만 좀, 좀 따라해 볼게요.
오.
예.
목을 그대로 앞으로 쭉 나갔다가 그대로 빼서 두 턱, 쭉 나갔다가 두 턱.
나갔다가, 아, 두 턱. 네. 그 다음에 옆으로는
예, 그 다음에 예, 이렇게 하는 다음에 옆으로도 또 이렇게 한번 자라가
네.
우와.
어, 이거 우리 코미디언실에서 많이 하는데요.
주변, 예, 예, 이렇게 돌려보는 겁니다.
<laughs> 어우.
네.
요것도 예, 앞으로 쭉 나갔다가 돌려보고요.
아, 선생님, 근데 이거 할 때 여기가 저는 여기가 너무 아파요.
예, 너무 경직된 자세로 하지 말고 그냥 어깨도 따라가게끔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 아, 어깨, 어깨도 따라가게. 아, 아, 그럼 좀 훨씬 편해지네요.
네네, 이렇게 목에 힘을 빼고요.
네.
이렇게 가볍게 돌려봅니다.
예원 씨 뭐예요?
이리 와봐.
<laughs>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원 아나운서 잘하는 거예요? 한번 봐주실래요?
예, 예, 한번 볼까요? 우리 예원 아나운서.
해봐봐요, 해봐봐. 예.
예, 해서 예, 살짝
어, 뭐죠? <laughs>
뭔가 이상한데 좀?
나갔다가 이런 식으로. 예,
뭐, 뭔가가
어때요?
예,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가볍게 뒤로 끌어오는 게 조금 안 돼요.
괜찮아요? 아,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
생각보다는 앞으로만 가고 뒤로도 또 끌어와서.
어.
어.
예,
바보 된 것 같아요.
교수님, 요 정도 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전환규 씨가 지금 예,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 대줘야 돼. 요 정도 대줘야 돼.
예, 예, 예. 너무 빨리 하지 마시고
개그맨들은,
어.
천천히 이렇게 어, 움직이시면 좋고요.
아,
한 해보시니까 좀 어때요?
네.
목이 약간은 좀
어우, 시원한.
네,
시원해집니다.
네.
시원하네요. 네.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아까 말씀대로 작업하시고 또 업무 보시다가 가볍게 이런 스트레칭으로 자라대보기, 그다음에 살짝 살짝 돌려보기 하면 훨씬 목이 편안해지실 겁니다.
음, 네. 아, 교수님, 네. 우리 이거 방송 보고서는 아나운서실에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다 웃으면서 지나갈 것 같은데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목 관련해서 배웠잖아요. 이제 우리 굽은 등, 예, 등도 좀 펴야겠어요.
맞아요. <gasps> 맞아요. 얘도 문제죠.
그래서 선생님 모시고 좀 배워볼게요. 세 가지 동작 준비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가 목이 아플 때 보통 목을 이렇게 막 이렇게 돌리기만
네.
오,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다고 해서 이 거북목이 앞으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등을 펴야 목이 바로 설 수 있다라고 하시면
음.
아, 네.
돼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자기 전에 한 시간 전에 그리고 일어나서 삼십 분 이후에 딱 일 분만 투자하면은 굽은 등과 거북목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이게 누워서 하는 운동이어서 저희 매트 좀 깔아볼게요.
오.
네.
매트 깔아주시고요. 시청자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는데 되는 데까지만 하세요. 또 너무 무리하시면 또 안 됩니다. 자, 이혜원 아나운서가 한번
자, 엎드려서 진행을 해볼게요.
아, 네.
배워볼게요. 네.
자, 엎드린 상태에서요.
네.
바닥을 멀리 바라봅니다. 그럼 그렇죠.
멀리.
멀리 바라보면은 목 뒤에 긴장이 생기겠죠.
네.
자, 그 상태에서 팔을 좌우로 대각선으로 벌려주시고 내려주세요. 다시 들었다가 천천히 이동시켜서 다시 내려주시고
네.
어,
이때 배에 힘을 주고 허리와 목 긴장을 유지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교대로 천천히
오.
예.
돌려서 내려주시고 들어서 돌려서 내려주시기를 열 번 반복하시면 되고요.
네.
오, 허리에 힘이 들어가요.
맞습니다. 배에 힘을 더 줘야 됩니다. 허리 힘보다는 복부의 압력이 훨씬 중요해요.
네. 어떡하지?
어.
복근이 없어서 그런가?
네.
그치, 약간 떨리네요. 우리 이혜원
자, 맞습니다.
예.
아나운서가.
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천장 방향으로
예. 아, 이거 엄지손가락 하면
오.
해줍니다.
훨씬 더 당길 텐데요.
그렇죠.
아.
예.
외회전을 돌려나서 등을 펴주는 운동을 할 거예요. 바닥을 멀리 바라보시는 걸 유지하셔야 되고요.
오, 이거 힘든데요?
네, 이때 호흡을 참으시면 안 됩니다. 저처럼 말을 해도 전혀 호흡에 흔들림이 없으셔야 돼요.
오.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열 개 해주십니다.
네.
그 상태로 바닥을 보고 손머리 깍지를 낀 상태에서 머리는 뒤로, 손은 아래쪽으로 가볍게 눌러줍니다.
네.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뒤쪽으로 들어주기를
어머,
오.
역시 열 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예.
땀나요.
땀나죠?
너무 힘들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일어나 볼게요.
아. 아.
어, 근데 너무 잘하신다.
일어나시면,
오, 그래도 잘했어요.
예.
예.
<laughs>
일어나시면 어때요?
예.
오, 좀 가벼운 느낌이에요.
어깨가 뒤로 가고 목이 뒤로 오죠?
네.
음.
음.
등이 펴져야 목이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예. 선생님, 하나만 좀 궁금한 게 선생님은 고개를 들었을 때 등이랑 머-, 머리가 좀 대충 일자처럼은 보였는데 이혜원 아나운서 조금 더 고개를 들고 있는
네,
음.
느낌이어가지고요.
맞습니다.
목을 어느 정도까지 들어요?
맞습니다. 지금 배가 압력이 없기 때문에 허리를 이용해서 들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기보다는 배로 바닥을 밀어내고 복압을 유지한 상태로 바닥을 멀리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네. 아유, 잘 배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배워봤습니다.
잘 기억해서 자세를 잘 펴봐야겠어, 나도.
네. 음, 해보니까 어떠세요?
예. 아니, 해보니까.
네.